안녕하세요. 강슈슈입니다. 오늘은 태아보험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태아보험 들기 어려우시죠? 저희도 엄청 고민 끝에 가입을 해서 저희가 한 게 베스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어떻게 들었는지, 뭘 어떻게 설계를 했는지를 공유해 드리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좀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메인 보험으로는 그 20년 납 80세 만기 한 개랑 또 서브 보험으로 20년 납 30세 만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손보험 한 개 해서 총 3개를 들었습니다. 우선 20년 납 80세 만기 보험 같은 경우에는 보험료를 줄이기 위해서 무해지 환급형으로 했고 100세 만기가 아니라 80세 만기로 했습니다. 금액은 출생 전에는 5,460원인데 출생 후에는 40,470원이 됩니다. 주요 보장 내역은 64대 질병 수술비와 암 유사암 진단비 1,000만 원, 뇌졸중 심근경색 진단비 1,000만 원, 암 유사암 수술비 200만 원, 뇌 심장질환 수술비 1,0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린이 관련 특약들이 있는데요. 처음 설계 내용에서 100세 만기를 80세로 바꾸고 입원 일당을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응급실 내원비를 삭제해서 보험료를 낮췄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보험료는 출생 전에 16,700원이었던 게 5,460원이 됐고, 출생 후에 73,680원이던 게 40,470원으로 줄었습니다. 입원비 관련 특약들의 경우에는 좀 비싸기 때문에 금액 면에서는 빼는 게 좋은데 또 그만큼 보장이 줄어드니까 걱정이 되잖아요. 또 혹시 입원할 일도 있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조산 관련 특약도 없기 때문에 서브보험으로 보강을 했는데, 서브보험은 20년 납 30세 만기로 설계하면서 입원 일당이랑 응급실 내원비를 또 따로 넣었고요. 혹시 모를 또 조산으로 인한 장애가 생길 경우를 대비해서 질병 후유장애 5천만 원을 추가했습니다. 서브보험의 경우에는 이제 아기가 태어나서 한 100일 정도 되면은 뭐 건강상 큰 이상이 없다고 보면은 저희는 이제 해지하려고 합니다. 태아보험은 이제 보통 22주 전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 이 보험의 효력이 아기가 태어나면서부터 보장이 되기 때문에 임신 중에 있는 보험료를 이제 날리게 되는 거라서 이왕이면 좀 한 20주쯤 가입을 하려고 했는데, 또 혹시 모를 이제 이유로 인해서 가입이 거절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15주 차에 가입을 했고요. 기형아 검사 1차가 보통 12주에 있고 2차가 16주에 있기 때문에 이제 보험료 조금 몇만 원 더 내고 미리 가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저희는 이제 15주 차에 가입을 했습니다.